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중등도 우울병 에피소드, 알코올 사용의 의존 증후군 병력자가 농약을 음독하여 사망한 경우 최근 정신질환을 호소한 이력이 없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14가합 579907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2013년 7월 27일 13시 20분경 경북 영덕군 집 앞 저온창고에서 농약을 마셔 사망하였습니다. 제1보험계약에 의한 보험금 지급 청구에 관한 판단. 쟁점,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인지 여부. 유리한 사실 내지 사정. 망인은 2007년경 및 2011년 5월 중순경 두 차례 자살을 시도한 전력이 있는 사실. 망인은 지속적인 음주 문제로 2009년 10월 31일부터 경북 포항시 북구 L에 위치한 아이병원에서 치료를 받기 시작한 후 2011년 5월 19일부터 2011년 7월 9일까지 중등도의 우울병 에피소드, 알코올 사용의 의존 증후군으로 입원 치료를 받은 사실. 망인은 2011년 7월 9일 퇴원 후에도 경북 포항시 북구 M에 있는 제2신경정신과 의원, 경북 영덕군 N에 있는 K의원을 내원하여 치료를 받은 사실. 망인이 사망하기 며칠 전 망인은 창문을 통해 빨랫대를 타고 내려오는 등 비정상적인 행동을 한 사실. 망인은 망인의 손자 소의 OP가 망인을 찾아온 날 자살한 사실을 각 인정할 수 있습니다. 불리한 사실 내지 사정. 그러나 한편 망인이 아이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은 시점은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하기 2년 전인 사실. 입원 치료를 받은 직후 약 1년간 약물 치료를 받았으나 2013년부터는 별다른 치료를 받지 아니한 사실. 망인이 사망 전인 2013년 5월 20일 위 병원을 방문하였을 당시 스트레스를 호소하며 가끔 화가 난다고 진술한 것 외에 우울증이나 정신병적 증세를 호소하지 않았고 그 외 별다른 정신과적 치료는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2014년 5월 20일 아이병원을 내원하였을 때에도 가끔 화가 난다는 진술이 있었을 뿐 자살을 예상할 수 있는 증상은 보이지 않은 사실.
망인은 양봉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 사망 일주일 전까지 벌을 보러 다니고 사망 당일 아침에도 밭일을 다녀오는 등 정상적으로 생활한 사실, 망인은 사망하기 하루 전인 2014년 7월 26일 K의원에서 상세불명의 대제동맥의 혈전증에 의한 뇌경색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을 뿐인 사실, 망인은 손자들이 보고 있는 장소에서 자살한 것으로 보이지 않고 오히려 장소를 옮겨 농약이 보관 중이던 저온 창고에서 농약을 먹은 사실 등에 비추어 보면 망인이 이 사건 사고 당시 심신상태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쳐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제2보험계약에 의한 보험금 지급 청구에 관한 판단. 이 사건 제2보험계약이 정한 보험사고는 보통약관 제13조 제1항이 정한 비운전 중 교통사고, 즉 운행 중인 자동차에 직접 운전을 하고 있지 않는 상태로 탑승 중이거나 운행 중인 기타 교통수단에 탑승하고 있는 동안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 또는 운행 중인 자동차 및 기타 교통수단에 탑승하지 아니한 때 운행 중인 자동차 및 기타 교통수단과의 충돌, 접촉 또는 이들 자동차 및 기타 교통수단과의 충돌, 접촉, 화재 또는 폭발 등의 교통사고를 의미한다고 할 것인 바, 망인의 사망은 비운전 중 교통사고에 의해 발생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또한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망인의 사망은 이 사건 제2보험계약 제14조 제1항 제4호가 정한 보험자의 면책사유에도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수익자에게 교통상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점 고맙습니다.